안녕하세요.
어, 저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자, 오늘은 신입생을 만나러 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일 학년으로 올라오는 우리 친구인데 우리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김지은이고요. 네, 김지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학생부에 오빠가 한 명 있다고 알고 있는데, 네.
오빠요? 아, 어, 언니 있어요.
언니 있다고요?
네, 언니 있어요.
정현이 언니?
네.
아, 우리 정현, 정현이 언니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요. 이제 요즘 뭐 하고 지내요?
요즘은 그냥 피아노 치고 주문 수업 때 수학 숙제하고 그러고 있어요.
음, 음. 아, 참고로 우리 지은이가 피아노를 굉장히 잘 치는데 이제 내년에 학생부 청소년부 올라오면은 이제 반주도 같이 할 거라고 합니다. 맞죠?
이거 편집해 주세요.
네, 맞습니다.
편집해 주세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청소년부 올라올 건데 어때요? 청소년부에 대해 뭐 기대되는 점이라든지 바라는 점이 있다면은 한 가지만.
왜 너무 많으면은 부담.
아, <laughs> 아, 뭐 많으면 많은 거 다 얘기해도 괜찮아.
아, 아, 그냥 즐겁게.
네.
네.
네, 그래 우리 지은이 올라오면은 괴롭히지 말고 잘 대해주세요. 자, 요거는 <laughs> 우리 청소년부에서 준비한 선물, 성경책.
와.
어, 지은이 성경책 있다고 했는데 그래도 이제 새로 올라왔으니까 새 성경책으로 말씀도 보고. 근데 저, 어, 다 같은 성경책이에요. 뒤- 그림이 조금 다르긴 한데 같은 성경책이니까 이거 보고 열심히 성경 읽는 우리 지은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으시고.
네.
자, 그럼 우리 일월 첫 주 때, 어, 줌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미나가 이제 신입생으로 이제 올라오잖아.
네. 네.
그래가지고 어, 형, 아, 나 형이 된다. <laughs> 오빠 언니들한테 그냥 인사할 겸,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민하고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요즘 뭐 하고 지내요?
게임이야.
게임이요? 무슨 게임이에요?
그냥, 그냥,
어몽어스 아직도 해?
아, 네, 어몽어스 해요.
<laughs> 미나가 어몽어스를 굉장히 잘한다고 하니까 우리 잘하는 친구들 한번 같이 게임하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잘 못해?
좋단. 네.
청소 예배 열심히 드릴 거예요?
당연하죠.
그래, 알겠습니다.
어.
이번 청소년부 올라오면 주는 성경책이에요. 미나가 성경책이 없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쁜 걸로 준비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laughs> 네.
이걸로 성경책 잘 볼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봐야 돼. 영상은 자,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은 우리 다음 어, 일월 달에 뵙도록 합시다. 안녕.
안녕.
<laughs> 좋았어. 음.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신입생을 만나러 왔습니다. 오늘 만날 주인공은 어, 최지민 학생인데 자기소개 좀 해줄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중학생이 된 최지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민이 어떻게 이번에 이제 학생부 올라오게 되는데 뭐 기대감 뭐 이런 거 있어요? 어떤 기대감?
뭔가 그거 초, 초등부 때는 제일 높은 네, 제일 마, 나이가 많았었는데 청소년부로 들어가니까 <laughs> 제일 나이가 적어지니 어우, 형 누나들이 무섭네요.
음, 그치. 막, 막내가 됐죠. <laughs> 무서운 사람 있어요, 누구?
아, 무서울 것 같아요.
<laughs> 어, 아, 무서운 사람 없고 다 지민이 잘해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어, 어쨌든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돌아오는 주일부터 학생부 예배 드리게 될 건데, 지금 비록 만나진 못하지만 다음에 이제 만나서 온라인 예배 드리게 되면은 그래서 좀 정식으로 환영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잠깐 선물을.
선물도 있어요?
그럼 원래 신입생 공식 선물은 성경책입니다. 아, 거꾸로 들었네. 성경책.
누나한테 들었어요.
어, 성경책 있다는 거는 목사님이 듣기는 했는데 그래도 고민을 해보다 보니까 원래 다 이제 들어오면 처음 성경책을 줘요. 그래서 그리고 또 좀 새 성경책이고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너 지금 쓰고 있는 거 누나가 쓰던 거잖아.
네.
다시 누나한테 줘버려. <laughs> 그리고 이 새 성경책 많이 보면서 예배도 잘 드리고 성경도 잘 보는 지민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았죠? 자, 가자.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어쨌든 다음 주, 이번 주 돌아오는 주일부터 우리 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또 이렇게 어, 신입생 만나러 왔습니다. 오늘 만날 신입생은 박수입니다. 박수. 잠깐 자기소개 좀 해주실래요?
안녕하세요. 박수인입니다.
끝이에요?
네.
<laughs> 어, 이제 돌아오는 주일부터 학생부 예배를 드리게 될 건데 어때? 학생부 예배에 대한 뭐 기대감이나 뭐 그런 게 있는지.
음, 기대감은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어요? <laughs> 어떻게? 그럼 좀 느낌은 어때요?
음,
별 느낌 없고?
네.
<laughs> 이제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가잖아.
네.
어때요? 초등학교 이제 졸업하고 요즘에는 마음이?
음, 빨리 중학생 되고 싶어요.
아, 빨리 중학생 되고 싶어요? 중학생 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아, 어떤 게?
교복 입는 게.
교복 입는 게, 아, 교복 입는 게 부러웠구나. 어쨌든 이제 수인이 이번 주부터 오고 아직은 대면 예배는 안 되지만 오면 우리 수인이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 우리가 올라오면은 학생부서 주는 선물이 있어요.
네.
바로 성경책. 이게 그 지금 다 목사님이 이번에 올라오는 네 명 아이들 네 명 다 줬는데 이 성경책이 다행, 다행히도 색깔이 네 가지야.
네.
그래서 안 겹치게 다 선물 색깔 났는데 핑크색 괜찮아요?
아, 괜찮진 않은데.
아, 핑크색 별로 안 좋아해?
네.
<laughs> 그래요. 자, 여기 성경책 잘 보고 말씀 잘 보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지금은 이제 요 정도 이렇게 영상만 하고 나중에 대면 예배 되면은 그때 또 뭐 재밌는 또 학생부가 되도록 할 겁니다.
네. 네.
알겠죠? 자, 그럼 우리 다음에 보도록 합시다. 안녕.